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에코프렌즈 11기 내가그린에코그린 팀의 최경인.
박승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단법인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의 원장 홍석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신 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아, 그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이 어떤 곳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은 환경부 소관 비영리 재단법인으로 수처리제 공인검사기관으로서 국내 수처리제 검사를 수행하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이 추구하는 가치와 비전이 혹시 어떤 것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가 국내 수처리제 공인검사 기관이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최고 수처리제 전문 검사 기관이 되는 것이 목표고, 그게 기업으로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의 대표적인 연구나 자부하는 기술들이 있으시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했던 수행한 연구가 수처리제 시험 방법 및 관리체계 개선 방안 마련 연구라고, 이제 수처리제 제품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정수장에 들어가는 약품이라든지 쉽게 말해서 응집제, 살균소독제라든지 그리고 부식을 방지하는 부식 억제제라든지 뭐 활성탄 이런
네. 아, 네네네. 음, 아, 네.
아,
것들을 저희가 법적으로 검사하게 돼 있는 기관이거든요. 저희가 자부할 수 있는 거는 수처리제 시험에 있어서는 아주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요. 인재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인터뷰를 있게 해주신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관련해서 질문 드릴 텐데요. 한국환경산업기술원과 창업 벤처 녹색융합 클러스터에서 어떤 지원받은 게 있다면 어떻게 도움이 되신지 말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많죠. 여기도 이제 저희 기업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회의실인 거거든요.
음, 네.
이런 것도 이제 무상으로 제공받고 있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봤겠지만 정원이라든지 이런 게 임직원들한테 큰 복지 시설이 되고 있고, 각종 뭐 금융이라든지 법률이라든지 세제라든지
아, 네, 그쵸. 그쵸.
어,
이 클러스터 안에서 기업들한테 지원해 주는 게 많이 있어서 임직원들한테는 좋은 환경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저한테도 참 포함되는 질문인데 녹색 환경 분야에 취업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봤을 때는 전망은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세계적으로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예.
국내 시장도 이미 시험 분석 분야가 엄청나게 큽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자기 스케줄 관리하기가 편해요.
그런가요?
워라밸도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이 일 시작할 때도 그랬고 지금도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세계 환경에 이바지한다는
오,
자부심 같은
자부심. 아, 그렇죠.
그런 큰 보람과 긍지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쵸. 네.
평생을 살다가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 그런 점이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스러운 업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업적보다는. 아, 예. 오늘 이제 한국먹는물안전연구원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연구원에 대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이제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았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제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이제 에코프렌 11기 내가에코팀의 인터뷰를 진행 마무리하겠습니다. 연구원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졌으면 하는 습관?
연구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제 항상 why를 생각하는 사람이 이제 왜 이런지를 자꾸 그런 사람들이 어느 분야이나 연구 분야뿐만 아니라 잘하죠.
왜를 어떤 분야든
결국엔 능력도 중요하지만 노력인 것 같아요.
노력.
노력하는 사람을 이기진 못하더라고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기진 못하더라고요.